안녕하세요. 세종시 조치원 복숭아 축제 홍보대사 치피입니다. 그럼 이번 축제의 중심 복숭아에 대해서 짧게 이야기해보고 무슨 행사가 있는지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복숭아의 장점입니다. 일단 맛이 있습니다. 물론 맛만 있는 게 아니라 비타민C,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몸에 좋고 다이어트와 불면증 감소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물론 저는 딱딱한 복숭아보다는 물렁한 복숭아가 조금 더 취향에 맞습니다. 이번 축제에는 복숭아 화채 나눔 행사, 블랙이글스의 에어쇼, 심지어 드론쇼까지 진행이 된다고 하는데요. 진짜 재밌겠네요. 그죠? 그럼 이제 제가 좋아하는 물복을 한번 먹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모니터 안쪽에 있어서 지금 당장 복숭아를 먹을 수가 없네요. 뭐 괜찮아요. 행사장에서 먹으면 되니까요. 그럼 제22회 세종시 조치원 복숭아 축제에서 함께 좋은 추억과 맛있는 복숭아 먹으러 오세요.